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4월 3주차 할인 소식을 신나게 들고 왔는데요. 오늘 게임 라인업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가격들도 꽤나 쏠쏠한 것 같고요. 그럼 과연 어떤 신나는 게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보러 가봅시다. 아, 그리고 해외 e숍 이용이 처음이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 타고 가셔서 가볍게 따라해보시면 결코 어렵지 않으니까 부담없이 get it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하는 게임은 다잉라이트 플래티넘 에디션입니다. 오픈 월드형 생존 게임 중에서는 상당히 갓게임의 반열에 올라와 있는 좀비 서바이벌 액션 게임이네요. 여러분은 좀비 바이러스로 인해 파괴된 도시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자원을 찾고 무기를 만들어 좀비들을 사냥하시면 됩니다. 사실 플스나 PC에 비해 스위치 기기의 성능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 스위치로 이식이 굉장히 잘된 편이라서 30프레임 고정, 거기다가 로딩도 느리지 않은 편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누워서 다잉라이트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으로 꼽히는 게임이네요. 다잉라이트 플래티넘 에디션은 4월 20일까지 미국 e숍이 최저가로 25% 할인 가격 46,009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30시간에서 35시간 정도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다이시 던전입니다. 저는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즐겼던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으로 가격도 매우 저렴해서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는 게임이네요. 두뇌 플레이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임으로 여러분은 다양한 직업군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고유의 스킬들을 활용하며 주사위 게임에서 승리하시면 됩니다. 사실 처음에는 전사 하나밖에 없지만 하면 할수록 캐릭터들이 해금되는 방식이네요. 특히나 마녀는 정말 너무너무 어렵지만 아다리가 제대로 맞아서 딜 제대로 박기 시작하면 진짜 최고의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까 머리 좀 쓴다 하시는 분들께 강추 드릴게요. 다이시 던전은 4월 27일까지 국내 e숍 최저가로 67% 할인 가격 4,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40시간에서 45시간 정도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드래곤볼 제노버스2입니다. 이 게임은 얼마 전 스위치 5월 신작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Follow the directions on the screen to launch Ultimate Attack with your own hand.
5월에 국내 정식 한글판이 발매가 되지만 이미 해외 e숍 버전들도 한글판 패치가 진행되어서 그냥 해외 e숍 할인할 때 구매하시는 게 더욱 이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할인에 올라오자마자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제노버스 1편으로부터 2년 뒤의 시점을 배경으로 역사의 개변을 막기 위해 시간의 계왕신 크로노아가 타임 패트롤러를 조직화시키고 이에 참여할 인원들을 모집하게 됩니다.
Motion controls allow you to push back supersized ki blast or control your float with Cards and City.
여러분은 이 모집에 가담하게 되는 신입 타임 패트롤러가 되어 게임을 시작하게 되네요.
The Xenoverse world is expanding on the Nintendo Switch.
게임 자체도 꽤나 재밌고 대전 격투 게임에 RPG 요소가 녹아있어서 나름 신선하기도 한 시리즈니까 관심 있다면 Let's get it! 드래곤볼 제노버스2는 4월 21일까지 멕시코 e숍 최저가로 85% 할인 가격 8,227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The time for you to fight with your allies has come.
평균 플레이 타임은 30시간에서 35시간 정도네요.
Protect the Dragon Ball world with your own hands.
아, 근데 참고로 한국 정발 타이틀은 DLC 포함이지만 해외 e숍 타이틀은 DLC 미포함이라 따로 구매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Dragon Ball Xenoverse 2 for the Nintendo Switch.
다음 할인 게임은 OlliOlli World입니다. 저 지금도 시간 날 때마다 한 방씩 무조건 달려가고 있는 진심으로 기가 막히게 꿀잼인 게임이네요. 캐주얼 아케이드 스케이트보드 게임으로 여러분은 레드랜드라는 세계관 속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다양한 테마의 스테이지 속에서 멋들어진 기술들을 쓰면서 최고의 점수를 뽑아내시면 됩니다. 사실 그냥 쭉쭉 밀고 나가시면서 엔딩까지는 금방 보시지만 그 후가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스테이지 끝날 때까지 콤보를 한 번도 멈추지 않고 무한으로 let's get을 타면서 끝도 없는 점수를 획득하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생각보다 손가락이 많이 꼬이지만 진짜 너무 재밌는 게임이니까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OlliOlli World는 5월 9일까지 일본 e숍이 최저가로 20% 할인 가격 25,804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국내 e숍 역시 27,200원에 할인 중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 할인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2입니다. 어드벤처 호러 장르의 게임으로 기이한 세계에 갇힌 소년 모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타이틀이네요. 1편의 메인 주인공 노란 우비소녀 식스와 함께 여정을 떠나며 송신탑의 어두운 비밀을 밝혀나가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참고로 두 명이서 함께 여정을 떠나니까 2인 플레이가 지원될 듯 하지만 아쉽게도 싱글 플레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전작보다 더욱 공포스러워진 연출과 분위기들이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up 시켜주어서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 꼭 한 번씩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살짝 무서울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리틀 나이트메어 2는 4월 21일까지 미국 e숍이 최저가로 50% 할인 가격 18,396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6시간에서 7시간 정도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둠 이터널입니다. 와우, 뭔가 둠 이터널 할인에 정말 오랜만인 것 같네요. 터프가이 둠슬레이어 형님이 인류의 파멸을 막기 위해서 악마들을 숭강숭강 썰어버리는 1인칭 FPS 게임입니다. 아, 먼저 말씀을 살짝 드리자면 둠 이터널은 난이도가 꽤 높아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처음에는 난이도를 조금 낮춰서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앞선 다잉라이트 때도 미리 설명을 드렸었지만 스위치 성능 자체가 타 콘솔보다 모자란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 게임 역시 나름 이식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이라서 30프레임 유지도 안정적이고 휴대 모드로 게임을 즐기기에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둠 이터널은 4월 28일까지 한국 e숍이 최저가로 일반판은 67% 할인 가격 21,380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67% 할인 가격 31,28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디럭스에는 캠페인 확장팩 2개 그리고 스킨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디럭스로 추천드리겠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15시간에서 20시간 정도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데빌 슬레이어 락사시입니다. 7명의 여자 주인공이 등장하는 top view 방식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이 게임은 감옥을 배경으로 게임이 시작되네요. 게임의 재미 자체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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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지만 이 게임 무턱대고 시작하시는 건 일단 추천드리지를 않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난이도가 엄청나고도 무지하게 높아서 웬만큼 컨트롤이 자신 없다면 이 게임은 패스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고통을 쾌락으로 승화시키는 걸 즐기시는 분들은 이 게임 무조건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하. 데빌 슬레이어 락사시는 4월 20일까지 일본 e숍이 최저가로 30% 할인 가격 9,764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 e숍에서도 9,850원에 할인 중으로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서 원하시는 e숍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The battlefield is more dangerous.
다음 할인 게임은 엑스컴2 컬렉션입니다. 사실 엑스컴2는 꽤 높은 사양을 요하는 게임이라서 스위치로는 약간 로딩이 긴 편이지만 그래도 솔직히 이 정도 가격이라면 참고 끼릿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왔네요.
Enemy has grown far more deadly.
아, 참고로 PC로도 게임 즐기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엑스컴2 일반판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니까 바로 끼릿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You must rebuild the XCOM project, expose the aliens' true agenda, and renew humanity's will to fight.
엑스컴2는 턴제 전략 장르 게임으로 지구를 침공한 외계인들과의 전쟁을 그리고 있는 게임입니다. 난이도가 마냥 쉽지만은 않지만 턴제 장르에서는 수작으로 꼽히니까 스위치로 누워서 즐기고 싶다면 끼릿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엑스컴2 컬렉션은 5월 9일까지 한국 22 최저가로 90% 할인 가격 5,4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본편 기준으로만 40에서 45시간 정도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리마스터입니다. 이 게임 제가 진짜 엄청 재밌게 플레이했던 게임인데요. 생각보다는 호불호가 꽤나 갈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투 시스템이 조금은 어색해서 그런 것 같은데 횡스크롤로 펼쳐지는 듯하지만 R2 버튼인가 누르면서 움직이면 모든 방향 다 움직일 수 있고 또 생각보다 콤보 넣기가 빡세서 적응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것 같네요. 그래도 그거는 이제 1단계 어떤 미친놈 같은 보스 잡고 나시면 쉽게 적응하실 수 있으니까 그 후부터는 꽤 재밌는 스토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리마스터는 4월 20일까지 한국 e숍 최저가로 80% 할인 가격 11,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평균 플레이 타임은 55시간에서 60시간 정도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할인 게임은 슈퍼로봇 대전 30입니다. 아, 슈로대는 저작권 문제로 인해 영상 말고 사진으로 대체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슈로대 시리즈는 다양한 애니메이션 속의 로봇들이 등장하는 턴제 전략 게임으로 이번 슈로대 30에서는 극장판 마징가, 인피니티, 건담, 가오가이가 등 다수의 작품에서 나왔던 멋쟁이 로봇들이 총 출동을 해버립니다. 사실 워낙 매니아층이 두꺼운 게임이라서 할인 기다리셨다면 바로 Let's get it 해버리시면 되네요. 슈로대 30은 4월 27일까지 한국 e숍 최저가로 31% 할인 가격 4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플레이 타임은 120에서 130시간 정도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할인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해외 e숍보다 국내 e숍이 더욱 꿀같은 게임들 할인을 많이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올리올리 월드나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 그리고 다이시 던전, 락사시 등 진짜 오늘 게임들 하나하나가 다 기가 막히니까요. 원하는 게임들은 빠르게 Let's get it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